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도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난 경험이 있죠. 실패했다가 다시 승리의 자리로 올라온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오는 감격은 처음부터 승리하고 처음부터 성공했을 때의 감격과는 또 다른 갑절의 감격이 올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아이성을 점령하는 사건이 일어나죠. 여호수아서 8장의 내용입니다. 여호수아 8장에 오시면 7장에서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리고 그들의 교만과 자만심으로 인해서 실패했던 아이성에 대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난 뒤에 치르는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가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있는 신앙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죄는 치명적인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또 다른 더 깊은 은혜에 있는 사람인 성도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은 엄청난 좌절을 가져오게 되죠. 그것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갑절의 노력이 필요하고 갑절의 은혜를 구하는 그 심령이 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아이성에서 실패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간의 죄에 대해서 회개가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정립되고 난 뒤에 아이성을 들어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요. 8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리니. 하나님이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두려워하는 이유, 이제는 세상적인 것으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죠. 자, 그래서 아이성을 치러 올라갔어요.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밤중에 5,000명을 서쪽에 매복시키고 날이 밝은 후에 주력 부대가 북쪽 성문을 공격하다가 도망하는 척하고 물러납니다. 그렇게 하면서 적을 유인해서 아이성과 멀어진 시점에서 매복 군대가 성을 점령하는 그런 양방향에서 공격해서 들어가서 그래서 협공으로 그 아이를 무너뜨리는 그런 작전을 구사하게 됩니다. 자, 협력이죠. 동력과 협력입니다. 전쟁을 치를 때도 작전이 중요하고 그 작전에 대해서 서로 사인을 보낼 때에 협공을 하든 또 매복을 하든 어떠한 일들에 대해서 서로 협력과 동력이 일어날 때에 그 시너지 역할은 굉장히 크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아이성을 점령하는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되어진 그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이 이전에는 흩어져 있었습니다. 죄가 들어오면 우리를 흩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죄가 제거되어진 그 자리에는 서로 협력하고 동력하고 또 하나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아이성을 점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심령의 상태가 이제는 은혜의 상태가 되었음을 오늘 이 작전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는 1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르치라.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디를 생각을 하게 되느냐면 홍해를 건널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지팡이를 들어 홍해를 가르치라 말씀하시죠. 자, 그때는 하나님의 직권적으로 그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홍해를 가리킬 때 그 홍해물이 갈라지는 것을 경험하게끔 하셨습니다. 오늘은 전쟁터입니다. 그 전쟁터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의 단창을, 그 무기를 어디로 향하라고요? 아이를 향하여라. 그러면 그 아이를 너에게 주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성읍을 가리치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은지라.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그 승리의 기쁨을 그들에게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순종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순종되어짐에 따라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여리고성이든 아이성이든 아니면 홍해든 요단이든 그 어떤 장소나 그 어떤 외형적인 크기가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산이든 들이든 혹은 강이든 어떠한 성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만큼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만큼 전폭적인 순종을 이루느냐에 따라서 승리가 오늘 우리의 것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실패가 우리의 것이 되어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날마다 되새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성을 점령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으로 제단을 쌓는 것을 보게 되죠. 자, 30절부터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그렇게 되어 있죠. 그 제단을 쌓을 때 어떻게 해요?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또 샀습니다. 또 어디에 샀느냐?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쌓았다. 그렇게 되어 있죠. 33절에 이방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라고 명령하신 대로 함이었더라. 자, 그래서 온 회중과 여자와 아이와 그들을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더라. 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헌물을 드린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두고 그리심산과 에발산 앞에 세움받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것이 저주라 할지라도 아멘이요, 축복이라 할지라도 아멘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그릇됨이 없습니다. 그 말씀이 징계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징계에 대해서 아멘으로 받아들인다면 축복이 될 것이요, 축복의 말씀이라도 우리가 아멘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대항하고 저주한다면 오늘 우리의 모든 생명이 주께 있는 것 같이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은 저주로 축복을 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떠한 형태에 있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심령 안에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모시고 있느냐의 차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세워지고 또 신앙과 삶으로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증거하는 그 자리에 있을 때에 오늘 아이성이 오늘 우리 앞에 엎드려서 순종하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그 승리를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8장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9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